티배의 다방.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티배 근성다방의 근성 DJ 나티배 수학선생님입니다. 2019년 12월 4일 73일째 티배 근성다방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야 할 거, 기도하기, 강의 준비, 독서. 자, 병원 갔다 왔습니다. 몸이 조금 아야해요. 감기. 초장이 잡아야 됩니다. 초장에 촬영, 그 다음 홈피 관리 이런 것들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명언을 공개합니다. 끝내 일어나지 않았던 나쁜 일 때문에 우리는 얼마나 많은 시간을 허비했던가. 토머스 제퍼슨. 절대 긍정, 근성, 웃는 얼굴, 여유 있네. 자, 우리가 매일매일 하고 있죠? 계속 같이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좋은 사람들이 모여서 좋은 팀이 돼서 세상을 더 아름답게 살기 위해서 노력합니다. 사람의 몸은 심장이 멈출 때 죽지만 사람은 영혼은 꿈을 이룰 때 죽는다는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 꿈이 있습니까? 젊은이들에게 말했더니 20대 청년들에게 물어봤습니다. 20대 청년들에게 물었더니 세상이 공평하지 않다고 믿는 게 거의 75%, 전체의 4분의 3이 세상이 공평하지 않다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결혼에 대한 계획도 또 자녀에 대한 계획도 없다라는 것이 설문조사에 나왔습니다. 누구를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이게 바뀐 세상입니다. 검색어에 정혜인이라는 탤런트가 올라갔더라고요. 정혜인. 잘생겼습니다. 잘생겼는데 집도 부모님이 의사십니다. 그래서 반듯하게 잘 자란 것 같아요. 세상은 그렇습니다. 반듯한 부모 밑에서 반듯한 아이들이 나오게 되죠. 정말 박수를 쳐야 되는데 대부분 여기에 많은 사람들이 악플을 답니다. 악플을 달죠. 왜? 부러우니까. 강다니엘이라는 아주 훌륭한 아티스트, 인성이 바른 친구가 잠정적으로 좀 휴식을 갖는답니다. 누구 때문에? 악플러들 때문에. 악플러들 때문에. 저는 참 신기합니다. 너무너무 신기한 거예요. 도저히 이해가 안 돼. 도저히 이해가 안 돼. 왜 그렇게 살까요? 왜 그렇게 살까? 오늘 소개해드릴 사람이 있습니다. 레이 브래드버리라는 사람입니다. 레이 브래드버리라는 사람은 대공황 때 너무 힘들었어요. 자기 고등학교만 졸업하고 작가가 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작가가 되기로 결심했는데 대공황, 미국의 경제 대공황 때 살기가 힘들었겠죠. 너무 힘들었어. 그래서 전화도 걸 수 없었어. 전화를 받을 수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공중전화를 받는 거였어요. 공중전화가 울리면 자기한테 온 전화인 줄 알고 달려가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를 계속했습니다. 뭐냐면 하루 4시간씩 글을 쓰는 걸 계속했어요. 하루 4시간씩 글을 쓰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실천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가 그 사람의 이름을 말했죠. 레이 브래드버리. 네, 전 세계에서 1000만 부 이상의 책을 판 베스트셀러 작가가 되었다는 겁니다. 선생님이 한 얘기들의 공통적 흐름을 좀 파악했으면 좋겠어요.
잘생겼습니다. 금수저입니다. 그렇게 훌륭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은 어떠냐고요? 좌절할 겁니까? 그대 좌절하지 말자는 얘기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무기로 싸워야 됩니다. 수능 만점자 얘기들 중에서 정말 전교 거의 꼴찌 근처에서 수능 만점자가 된 친구가 있죠. 외고 다니는 친구죠. 물론 외국을 다니면 머리가 좋았을 거야. 근데 그 친구도 힘들었다니까? 에이, 그러니까 그렇지라고 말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삶을 포기할 건지 힘을 낼 건지는 본인이 결정하는 거예요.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고요. 같이 한번 해보자고. 가치가 가장 가치 있는 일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부러워. 여러분, 그리고 절대 기레기가 되지 말라고. 기레기는 바로 여러분이 기레기일 수도 있어요. 이 기레기의 특징은 기레기에 떡밥을 주지 마세요. 압니다. 이 기사를 올리면 사람들이 개떼처럼 몰려와서 누군가를 물어뜯을 걸 알고 있어. 그런데 올려. 왜? 지 하나 위해서. 지 하나 위해서. 이런 친구들의 특징이 뭐냐면 소시오패스입니다. 정의와 세상을 나아지게 하기 위해서 글을 올리는 사람들은 기자겠죠. 그런데 요 떡밥, 요거 하면 사람들이 몰려들 걸 알아. 그러면서 올려. 소시오패스적 기질을 갖고 있습니다. 왜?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뭐든지 이용할 수 있는 사람들이야. 누가 봐도 그렇잖아요. 연예인들 인스타 뒤져가지고 논란이 될 만한 글들을 올려. 그러면 이걸 보고 수많은 개떼처럼 악플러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공격하면 그제서야 또 기사를 하나 내죠. 악플러들 문제라고. 누가 정말 문제일까요? 바로 이 기레기라 불리는 사람들이 문제입니다. 왜 그렇게 사냐고요. 그리고 우린 여기에 떡밥을 물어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생각하는 힘을 가지세요. 각자 인생이 있습니다. 가장 소중한 건 여러분 아닙니까? 모든 것이 절망으로 무너지고 쓰러지고 싶을 때 그때조차 일어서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그래서 환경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힘을 내자고요. 정해인 저도 부럽습니다. 다음 세상에 태어난다면 정해인으로 태어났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럴 수 없죠. 그렇다면 저는 제 인생을 살겠습니다. 절대로 기레기들에게 자신의 영혼을 팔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분명히 어떤 사실을 전할 때 그 사실이, 그 소식이 다른 사람들에게 분쟁을 일으킨다면 여러분도 기레기가 될 자질을 갖고 태어난 겁니다. 여러분 그러지 마십시오. 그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우리는 희망과 근성을 노래해야 됩니다. 포기하지 말고 최선을 다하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근성.